여러분 안녕하세요. 베란다 다육언니입니다. 어, 덮개 씌운 모습을 제가 낮 시간에 한번 다시 영상에 담아 본다고 해서 어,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다시 들었네요. 어, 저기 사거리대 아이들 여러분들 한번 보이시나요? 제가 길게 빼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이렇게 덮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이들 음, 비가 제법 뭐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해서 일단 덮개 작업은 다 했는데 어, 그래도 비는 지금 내리고는 있네요. 보시면 하늘에도 여전히 많은 비 양은 아니지만은 아침부터 저녁 지금까지도 계속 어, 조금씩 젖는 양 정도는 되니까 그래도 덮개는 하길 잘한 것 같아요. 또 금, 이 흙마름이 아직 완벽하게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또 뭐 아이들 뭐 무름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예방을 해주기 위해서 제가 덮개를 했거든요. 어, 보통 장마철에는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여름 내내 어, 이렇게 덮개를 씌우고 있답니다. 그리고 지금 계절에는 햇볕을 많이 보여줘야 될 시기지만은 여름에는 되게 습하고 햇살도 되게 강하잖아요. 그럴 때는 또 어, 화상을 또 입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제가 늘 하는 일이 덮개예요. 보면 이게 그물망, 보통 시골에서 이런 농자재 파는 뭐 그런 데에서도 판매를 하고요. 어, 서울 쪽에서는 보니까 제가 이 철물점에 가니까 이 망이 있더라고요. 어, 그렇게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검정 그물망을 하거든요. 이 그물망 검정이 두 가지 종류인데 이렇게 얇게 나온 그물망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거를 구입을 해서 어, 덮개를 만들기에는 이 그물망이 꼭 필요하거든요. 예전에는 이 비닐 자체를 제가 짧게 했더니 이런 쪽으로 해서 빗물이 튀겨서 이런 가장자리에 있는 아이들이 빗물이 많이 내렸을 때는 장마비에도 얘네들이 다 젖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덮개를 했을 때 안 했을 때 차이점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제가 시간이 갈수록 조금 단점을 보완해서 제가 덮개를 이런 식으로 또 만들었어요. 그리고 쉽게 또 만드는 방법, 이 덮개를 손으로 박음질까지 <laughs> 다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고정을 또 시킬 수가 있어서 되게 또 편해요. 만들기도 편하고, 또 쭉 보시면 저기 제가 일 걸이대 아이들과 여기 이 걸이대 아이들, 그리고 여기 시래기 위에 있는 삼 걸이대 아이들, 저기 사 걸이대 아이들이에요. 제법 많죠. 걸이대 아이들이. 어, 이렇게 검정으로 해놓으면 그래도 뭐 멀리서 봐도 그렇게 뭐 눈에 딱 튀기보다는 검정이 가장 좋더라고요. 뭐 보통 유튜버님들 보니까 파란색도 많이 하고 만들어져 있는 뭐 그런 것도 하는데, 어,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 여러분들도 좀 좋으실 거예요. 또 올해 비 예방도 되고 그늘막 예방, 그늘 햇볕도 차단할 수 있고요. 보통 키핑장에도 여름에 따가운 날씨에는 위에 이렇게 그늘막을 다시 치잖아요. 이런 검정을 다시 치는데 여름에는 이 덮개가 꼭 필요해요. 어, 너무 화상을 많이 입거나 습한 기운에 햇볕을 많이 보면, 어, 아이들이 또 힘들어하기 때문에 이쪽 지금 들어가서 아이들 비 한번 맞았나 볼까요? 보시면 비가 뭐 많이 들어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아이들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이렇게 보시면 저기까지 다 보이죠? 기차 굴 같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철저하게 뭐 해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빗물이 튀길 수는 있지만은, 어, 어느 정도 비는 그래도 뭐 많이 맞지 않기 때문에 바람도 통할 수 있고요. 얘네들이. 어, 또 너무 얘가 만들어져 있는 덮개는 이렇게 깍 맞춰져 있어서 저는 싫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아이들 다육이는 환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 바람이. 그런데 걔네들은 여기까지 깍 맞춰져 갖고, 어, 얘네들이 이렇게 펄렁임이 없기 때문에 바람을 얘네들이 막기가 힘들어서 저는 그 덮개가 저도 샀지만은 저는 그 덮개는 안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제가 만든 이 덮개가 가장, 어, 늘 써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도 이 덮개를 하지만은 한, 한 겹은 또 얇아요. 그래서 한 겹을 했어도 어떨 때는 다 이 걸이대 속의 아이들을 보면 화상을 입어서 이중으로 또 이런 식으로 덧붙여 놓기도 해요. 여름에는 이 검정 그물망이 꼭 필요하답니다. 그리고 저쪽에 사거리대 아이들도 있고요. 어, 그래서 오늘 어저께 늦은 시간까지 이 작업을 했지만은 그래도 뭐 비 안 맞고, 음, 살짝 뭐 옆에 가장자리 아이들은 좀 튀긴 면은 있지만은 물방울이 좀 튀긴 거는 같은데, 그래도 늘 제가 그 대신 좀 단점이 뭐냐면 여름에는 이렇게 덮개를 계속 해놓기 때문에 제가 정면으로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비닐 들어서 보거나, 어, 아이들 상태를 세밀하게 관찰을 못 해갖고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빗물은 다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예방이 됐고요. 여기도 보시면 저기까지 이렇게 저 바구니에 있는 아이들은 좀 비를 맞추고 싶었던 아이들은 저기 꺼내놨어요. 이렇게 여기에도 이런 덮개가 이런 이음새 부분이에요. 이음새 부분은 서로가 이렇게 겹쳐지게 해서 더 길게 이렇게, 어, 감싸면서 하면 이런 틈새의 비도, 어, 이렇게 방지 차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덮개, 덮개를, 어, 지난번 제가 한번 만드는 방법, 다음번에 제가 덮개 빼고 난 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흙도 하나도 안 젖었어요. 어, 많은 비는 아니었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아이들이 더 비를 맞거나 그런 경우는 아니니까. 쭉 보시면 저희 아이들 덮개 했는 모습들이네요. 어, 비가 오늘 새벽 한 시까지 내린다고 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계속 둬야겠죠? 그리고 내일 휴일이니까. 여기도 보시면 아이들 기차굴 같아요. 여러분, 기차굴 같이 터널 안 같죠? 터널 안. 저기까지 저런 식으로 이렇게 펄렁임이 있어서 여름에는 이런 바람도 여기 잘 들어오고요. 비 예방도 되고, 그래서 여름에는 이제 장마가 다가오면 해놓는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이렇게 이 덮개가 꼭 필요해요. 저기까지 쭉 보시면, 어, 예. 지금은 뭐 봄이니까 제가 덮개를 씌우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름에는 이 상태로 제가 다육이를 키워요. 그리고 한 팔월 말까지는 이 상태로 계속 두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저도 다육이를 많이 볼 수 있는 시간이 요즘이기 때문에 또 촬영을 또 자주 하고요. 어, 이렇게 덮개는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고 있답니다. 어, 비가 많이 내렸다면 좀 촬영하기도 힘들었을 텐데 이렇게 제가 다 덮개를 했어요. 어, 여러분들도 어, 뭐 이번 비를 맞았다 그래도 뭐 아이들한테는 크게 뭐 그건 아닐 텐데, 저는 계속 비를 맞아, 맞춰서 제 나름대로 또 예방을 해야 되는 면이 있어서 이렇게 덮개를 해주었답니다. 어, 내일 비가 그친다고 하니까 내일 아침에는 덮개를 다 거둘 거예요. 그래서 덮개를 아침에 내일 다 거두고 또 한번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어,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